안녕하세요. 제니the쌤의 제니입니다. 제가 이번에 핵인싸 영어라고 해가지고 북미 슬랭과 요새 많이 쓰는 그런 단어들과 표현들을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각 에피소드마다 단어 5개씩 5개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취지는 요새 쓰는 그런 힙한 그리고 따끈따끈한 그런 영어 슬랭들, 단어들을 좀 재밌고 쉽게 풀어서 배워보자는 그런 취지이고요. 일단 오늘 배울 5개 단어는 dope, lit, FOMO, MIA, and goals. 혹시 이 단어들 인스타그램이나 미드 같은 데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신 적 있을 수도 있는데요. 요새 많이 쓰는 그런 단어들 top 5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배워보실 준비 되셨나요? Let's get started! 첫 번째 단어, dope입니다. Dope은 약간 쩐다, 대박이다, 막 이렇게 되게 좋은 의미로 쓰이는 그런 단어인데요. 방탄소년단의 쩔어 그 노래도 dope으로 번역이 됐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죠? 그런 느낌입니다. 마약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기는 해요. 요새는 사실 좀 형용사로서 쩐다, 대박이다, 정말 좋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일단 심플한 예시문 하나 들어보자면 Oh my god, Drake's new song is dope. 이렇게 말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That's dope 이런 식으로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쉽죠? 따라해보세요. That's dope. That's dope. 이번에 두 번째 단어 lit 배워볼까요? Lit이라는 단어는 light의 과거 분사형인데요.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은 약간 불이 켜져 있는 모습, 불이 그러니까 약간 cigarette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a lit cigarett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건데요. 사실 그런 사전적인 의미 말고 요새 슬랭으로서 가 마찬가지로 굉장히 대박이다, 쩐다, 죽여준다 이렇게 되게 좋은 의미로 쓰여요. Lit은 약간 그 파티나 이벤트 같은 데 많이 쓰이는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시문을 들자면 The party last night was lit. 이 정도로 쓰실 수 있으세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The concert last night was lit. The concert last night was lit. 세 번째 단어 준비되셨나요? FOMO, FOMO라고 하는데요. Fear of missing out를 줄여서 만든 그런 단어입니다. 내일 어딜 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은데 왠지 안 가면 내가 약간 인맥이나 친구 관계 그런 관계에서 damage가 갈 수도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좋은 거를 놓치는 싫은 그런 두려움, 그런 걸 표현한 말이에요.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은 I have an event to go to tomorrow, but I feel really tired. But I've got serious FOMO, so I think I'll have to go. 그럼 한번 심플한 예시문 들어볼까요? I've got serious FOMO. I've got serious FOMO. 이제 네 번째 단어 배워볼게요. MIA, MIA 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미아라고는 하지 않아요. MIA, 이것도 줄임말인데 Missing in action, Missing in action 이라는 뜻인데요. 이거는 military에서 쓰는 그런 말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이제 나온 말인데 슬랭으로도 MIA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약간 어떤 사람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갑자기 잠수를 타가지고 없어진 다음에 나타났거나 아니면 뭐 잠수를 탄 경우 아니면은 좀 뭐 아파서거나 무슨 이유가 됐던 어쨌든 갑자기 없어졌을 때 말하는 겁니다. 약간 예를 들자면 약간 이런 거예요. 단톡방에 나랑 친구들이랑 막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없어진 거죠. 좀 며칠 동안 없어졌다가 갑자기 다시 나타나서 하는 말. 그럴 때 약간 I'm so sorry I've been MIA. I've been so busy with work. I'm so sorry I've been MIA. I've been so busy with work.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표현. 약간 아, 정말 미안해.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너무 일하느라 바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런 의미입니다. 좀 더 간단한 심플한 예시문을 들어보자면 She's been MIA since dinner last night. She's been MIA since dinner last night. 이번에 마지막 단어, 다섯 번째 단어, goals입니다. Goals라는 말은 되게 최근에 인스타그램 때문에 유명해, 약간 많이 쓰게 된 그런 말인 것 같아요. Goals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목표, 막 내가 원하는 거 그런 거잖아요. goal이라고 하면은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근데 약간 형용사적으로 쓰이기 시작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만약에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커플이 있어요. 커플이 있는데 진짜 너무 좋아 보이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럴 때 약간 코멘트에다가 goals 라고 하거나 they are goals 라고 하거나 oh my god, goals, why are you so perfect? 약간 이런 식 있잖아요. 약간 굉장히 칭송하는 그런 단어죠. 요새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쓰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동경의 대상이나 내가 인생에서 원하는 것들, 뭐 연애나 좋은 외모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하는 그런 의미죠. 그러면은 한번 심플한 예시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Oh my god, goals! You guys are so cute together. Oh my god, goals! You guys are so cute together. 제가 아까 이 goals라는 단어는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많이 쓰인다고 했잖아요. 제가 한번 실제 예문을 써드릴게요. 저랑 5가지 이번에 단어 배워보셨는데 재밌으셨나요? 일단 단어를 외우는 거는 많이 쓰면 쓸수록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잘 외워지는 거니까 한번 인스타그램 다른 사람 계정에 들어가서 이런 단어를 이용해서 뭐 커멘트를 달아보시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이 단어들 좀 사용하도록 해보세요. 아니면 제 인스타그램 계정 제니the쌤 계정에 들어오셔서 커멘트에다가 이 단어를 이용하셔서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편에 또 단어 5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in my next video. Mwah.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 a start. Savannah.